2024년 7월 15일 월요일 열린비전교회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26절부터 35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26절로 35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은 유다의 멸망을 예언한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에 있는 땅을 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유다가 회복될 것이라는 소망을 담아놓은 상징행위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아나돗에 있는 땅을 산 후에 재앙이 임박한 상황에서 소망에 대한 확신을 다지기 위해 하나님께 밭을 사라고 하신 이유를 다시 질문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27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고 너무 놀라운 것도 너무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그에게는 심판하실 능력도 있으며 회복시키실 능력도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과 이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바벨론에게 유다가 멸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심판받아야만 하는 큰 죄는 무엇입니까? 32절 말씀에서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가 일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 보시죠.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왕, 고관, 제사장, 선지자, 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백성들 모두가 이 죄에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이 심판받아야 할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그들의 한결같은 죄악 때문입니다. 이들의 불순종은 어쩌다가 일어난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 긴 역사가 있었음을 30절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악을 행하였고 나를 경노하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이들이 이러한 심판을 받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경고를 일관되게 듣지 않았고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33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부지런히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가르치고 일깨우시고 경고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 하나님의 열심에 반응하지 않고 그들은 일관되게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선지자를 감금하고 죽였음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외면한 이스라엘은 집집마다 우상을 세워서 집을 더럽혔고 바알 산당을 건축하고 자녀들을 몰렉에게 인신제사로 바쳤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명령한 적이 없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이었는데 이 일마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능력을 보이시기 전에 먼저 그들을 심판하는 능력을 보이시겠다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바가 전혀 없는 가증한 일을 행한 이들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된 겁니다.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께는 심판하실 능력도 있으시며 회복시키실 능력도 있음을 나타내게 될 겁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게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우리를 사랑하셔야만 하나님이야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만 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죄를 미워하셔서 그 죄를 심판하시는 능력을 온전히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만백성에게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성도된 우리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는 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온전하게 서야 함이 마땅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말씀을 향해 열리고 우리의 마음과 삶에 주님의 뜻을 온전히 새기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칭찬받는 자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모든 일에서 날마다 돌이키며 살아가는 삶을 쉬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늘 마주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을 살아가기 원하오니 오늘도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주님의 귀한 백성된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에 때마다 일마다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